네, 오늘은 마태복음 14장 22절에서 33절을 중심으로 회복된 삶에도 고난은 찾아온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난 3월 20일은요 굉장히 역사적인 날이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코로나19 3년이라는 시간이 끝나고 이제 대중교통도 노 마스크로 탈 수 있는 첫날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코로나가 종식했다고 간접적으로 선언하는 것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자, 코로나 초기 1년 정도 되면 될까 싶었는데 벌써 3년이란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한 명의 목회자로서 이 3년의 시간을 좀 평가해 보자면 한국교회의 신앙과 섬김과 열정이 많이 무너졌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코로나 초기 1년에는요, 성도님들 스스로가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영적으로 내가 무뎌져 있구나. 기도해야겠다. 예배를 해야겠다. 말씀으로 세워져 가야겠다. 라고 회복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는데 이것이 너무 장기화되다 보니까 이제는 무뎌지다 못해서 스스로 무너지는 성도들을 굉장히 많이 보게 됩니다. 너무나도 안타까운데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갑작스럽게 여러분들에게 질문 하나를 해보겠습니다. 자, 만일 당신이 오늘 죽는다면 천국에 갈 거라는 확신이 있으십니까? 아멘이 조금 늦게 나왔네요. <laughs> 네, 이 대답에 조금 다른 의미로 여러분의 믿음 말고 지난 3년간의 여러분의 예배, 또 영적인 상태로 한번 답을 내려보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3년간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하지 못한 분들은 어쩌면 구원에 대한 의심이 생겼을지도 모르겠어요. 또 어떤 사람은 정말 천국이 있을까 하는 의심으로 완전히 넘어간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교회 안 가도 별일 안 생기니까 아예 신앙줄을 놓아버린 사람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코로나라는 고난은요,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우리의 신앙 가운데 많은 영향을 미친 것이 사실입니다. 자, 이렇게 갑작스러운 고난에는요, 믿음이 좋은 사람들조차도 흔들리기도 합니다. 목사인 저도 그럴 때가 있더라는 것이죠. 고난을 만나면 하나님이 나를 정말 사랑하시는가? 왜 나를 고난 중에 두시지? 때로는 하나님 살아계세요? 라고 묻기도 합니다. 자, 우리가 처음 예수를 믿을 때는 행복하고 혹 기도가 응답되면 감사하는 마음을 어떻게 할지를 주체를 하지를 못했지만, 그러다가 어느 순간 고난이 찾아오고 어려움이 찾아오게 되면 우리는 너무나 쉽게 흔들리고 맙니다. 심지어는 하나님의 실존과 그 사랑에 대한 의심이 들기도 하죠. 이것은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늘 본문 22절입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자, 보시면 오늘 본문은요, 오병이어 사건 직후였기 때문에 예수님은 자신을 왕으로 삼고자 흥분하는 사람들을 진정시키기 위해서 제자들을 먼저 떠나보내십니다. 그리고 명령하셨어요. 배를 타고 건너편에 너희가 먼저 가 있어라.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해서 먼저 배를 타고 떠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결과 제자들이 어떻게 돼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더니 이들이 위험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 24절입니다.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어때요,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더니 그들에게 고난이 임하게 된 것입니다. 자, 같은 사건이 요한복음 6장에 나오는데 요한복음에서는요, 제자들이 탄 배가 10여 리쯤 갔다고 전합니다. 육지에서 한 4, 5km 정도 떨어진 갈릴리 바다 중간까지 갔는데 갑자기 들이닥친 풍랑 때문에 어디로도 갈 수 없는 진퇴양난의 그러한 상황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자, 본문 22절을 보면 밤 사경까지 풍랑이 계속되어진 걸로 보입니다. 밤 사경은요, 새벽 6시, 3시에서 6시 사이입니다. 오병이어 사건이 날이 저물 때 일어난 사건이니까 제자들은요, 최소 6시간에서 8시간 동안 바다에서 파도와 생존을 걸고 사투를 벌인 것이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모습이 사실은 본래 우리의 모습과도 생각을 해요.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직전에 제자들이 오병이어라는 엄청난 사건을 체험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새로운 인생을 기대하며 주님을 따랐지만 고난은 여지없이 우리에게 닥친다는 것입니다. 약한 고난도 아니에요. 감당할 수 없는 고난이 우리에게 닥쳐오는 것이죠. 자, 그러다 보니 믿음과 신앙에 의심이 생기기도 합니다. 왜 나는 예수님을 믿었는데 나에게 이런 고난이 임하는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나의 인생에 과연 이런 고난이 찾아올 수 있는가? 의심이 생기죠. 혹시 여러분들은 이러한 의심과 불평을 해보신 적이 없나요?
네, 눈빛을 보니까 굉장히 많이 해보신 눈빛이에요. 자, 만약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을 믿고 새로운 인생의 시작에 대하여서 의심이 생긴다면, 또 예수를 믿은 지 오래되었지만 갑작스러운 고난 때문에 여러분들이 흔들리고 있다면 오늘 성경의 교훈 두 가지를 함께 잘 보시기를 바랍니다. 또 실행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고난 가운데 우리의 새로운 인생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 자, 첫 번째로 오직 주님만 주목하라입니다. 누구만 주목하라고요? 오직 주님만 주목하세요. 자, 본문 24절, 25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25절, 밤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자, 보시면 본문을 보시면 얼마나 제자들이 힘들고 괴로운 상황에 처했는지 알려주는 몇 가지 단어가 있어요. 바람, 물결, 고난, 밤, 사경. 이것이 다 제자들의 엄청난 고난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참고로 오늘 사건의 배경인 갈릴리 호수는요, 해면보다 200m 이상 낮았고 수심은 40m 정도가 되었기 때문에 사실 호수지만 바다와도 같았던 거예요. 또 주위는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었고 산 위와 호수의 기온차가 심해서 기온이 내려갈 경우에는요, 차가운 산 위의 공기가 수면으로 엄청나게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큰 풍랑이 일기도 했다고 합니다. 자, 갑자기 이렇게 큰 풍랑이 치면 노련한 어부도 이것을 감당하지 못했다고 해요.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도 어부가 있었죠. 갈릴리 호수 전문가인들인데도 캄캄한 바다 한가운데서 사투를 벌일 정도였으면 여러분, 제자들이 예수님을 얼마나 원망했을까요? 아니, 먼저 가라고 해서 갔는데, 순종해서 출발했는데 지금 죽게 된 것이죠. 자, 그러나 우리의 주님은요, 자신의 말에 순종한 제자들을 결코 죽도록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자, 동일한 장면을 기록한 마가복음 6장 48절 말씀 보겠습니다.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자, 산에서 홀로 기도하던 예수님은요, 제자들의 괴로움을 보셨다는 거예요. 힘겹게 노를 젓고 생존을 위하여서 사투를 벌이고 있는 제자들의 형편과 처지를 예수님은 다 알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여기서요, 굉장한 위로를 받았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겪고 있는 고난의 현장을 다 알고 계세요. 여러분이 삶 가운데 일어나는 풍랑 가운데 살아보려고 어떻게 해서든 발버둥 치며 괴롭게 노를 젓고 있는 우리의 괴로운 모습과 지친 마음을 우리 주님께서는 다 알고 계십니다.
더 나아가 여러분의 직장에서 또 가족들 앞에서는 당당한 것 같지만 속으로 울고 있는 우리 김영대 집사님의 마음도 다 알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이것으로 여러분 큰 위로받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런데 혹 이 부분에서 이런 의문을 갖고 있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럼 고난 당할 때 일찍 와서 좀 구원 좀 해주시지. 왜 밤 사경이 지나서야 이제서야 오시는 거야? 혹은 아니 처음부터 이런 일이 안 생기게 하셨어야지. 이러한 질문과 원망이 우리에게서 가슴 깊이 많이 우러날 것입니다. 밤 사경은요, 여러분, 동트기 직전 가장 어두울 때입니다. 인생으로 말하면 절망의 때고 더 이상 버틸 힘이 없는 때죠. 더 이상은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다 포기할 때입니다. 자, 주님이 밤 사경에 오신 것은요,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이 험한 고난을 해결할 방법이 없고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또 주목하고 바라보게 만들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때 오신 것입니다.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힘이 남아있으면, 다른 방법이 여러분들에게 남아있다면 과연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의지할까요? 안 합니다. 우리의 힘이 남아있으면 우리는 주님께 결코 주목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요, 항상 우리의 힘이 빠지기를 기다리세요. 그리고 저는 오늘 본문을 묵상하다가 또 중요한 사실을 하나 깨달았습니다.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신 기적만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저는 예수님이 왜 물 위로 걸어가셨을까? 이것을 좀 생각해 봤어요. 여러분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 예수님께서 왜 물 위를 생각해 보셨을까? 왜 걸어가셨을까? 자, 그동안 예수님이 일으키셨던 다른 기적하고는요, 물 위를 걸으신 건 뭔가 결이 다르다는 것을 느낍니다. 왜 예수님은 물 위를 걸으셨을까? 하나님의 아들인 걸 좀 노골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쇼맨십으로 보여주신 걸까요? 아닙니다. 제자들에게 가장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이 물 위를 거는 것밖에 없었던 거예요. 이 말은 무엇이냐? 예수님은 우리가 고통받는 그 시간만큼 예수님 또한 마음의 고통을 받으셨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괴로운 만큼 예수님도 괴로웠기 때문에 제자들에게 가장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봤더니 자신이 직접 물 위를 걸어가는 방법이 가장 빠른 방법이기에 기꺼이 예수님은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다가가셨습니다.
자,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이러한 예수님의 마음이 아니라 왜 예수님을 늦게 오셨는가, 아니면 예수님이 어떻게 물 위를 걸으셨는지에 대한 그러한 논쟁만을 일삼는 것입니다. 자, 맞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물 위를 어떻게 걸어요? 저도 어렸을 때 이 말씀을 보고 수영장에서 물 위를 걸으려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근데 걸어지나요, 사람이? 안 걸어지죠. 커갈수록, 몸무게가 늘어날수록 빨리 추락하는 저의 모습을 봅니다. 자, 그런데 질문을 바꿔볼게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의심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만 주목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여러분들은 캄캄한 밤에 풍랑이 이는 바닷 가운데 그 바다 위로 누군가 걸어온다면 어떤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저는 생각보다 겁이 많아서 무서워서 소리도 못 지를 것 같아요. 자, 본문에 나오는 제자들도 26절을 보니까 무서웠는지 유령이다, 한국말로 하면, 우리말로 하면 귀신이다 라고 소리를 칩니다. 자, 그래서 무서워하는 제자들에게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27절입니다. 예수께서 즉시 이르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님은 고난 중에 있는 제자들을 보고 다가와서 말씀하셨습니다. 얘들아, 내가 왔어. 이제 안심해라. 주님은 두려워하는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채훈아, 나야. 이제 두려워하지 마. 안심해도 돼. 저는 오늘 본문 27절의 말씀이 말씀 속에 제자들처럼 캄캄한 밤, 거친 풍랑 속에서 생존을 위하여 사투를 벌이고 있는 여러분과 한국교회에 정말 큰 힘이 되는 그런 말씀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베드로는요, 물 위로 걸어오면서 두려워 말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도 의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꼭 우리의 모습 같아요. 기적을 보고도 예수님을 체험하고서도 뒤돌아보면 뭐랍니까? 의심합니다. 베드로는 말해요. 28절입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자, 그러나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가며 예수께로 가되. 자, 이렇게 예수님의 말을 듣고 베드로 또한 물 위를 걸어서 예수님께 가는데 어떤 일이 생기나요? 30절 말씀 볼게요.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자, 저는 이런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서 여지없이 연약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돼요. 자, 보세요. 우리 또한 주님을 만났는데 베드로처럼 의심합니다. 때로는 기적을 경험하고서도 다시 주님을 의심해요. 왜 여러분 우리는 다시 의심할까? 답은 이미 30절 말씀에 나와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아니라 뭘 바라봤기 때문이에요? 바람을 바라봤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아니라 파도를 바라보고 예수님이 아닌 현상을 바라보니까 우리의 믿음을 지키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집중하지 않으면, 예수님께 주목하지 않으면 우리의 믿음을 지키기란 어렵습니다. 주목하지 않으면 여러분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자, 인간의 믿음은요, 천국에 갈 때까지 성장한다고 말합니다. 자, 이 말은 반대로 성장하지 않으면 유지가 될까요? 아니죠. 믿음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지난 주일에도 제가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믿음이 세던지 믿음이 세던지 둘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자, 본문의 베드로도 예수님을 끝까지 주목하지 못해서 믿음이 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베드로가 물에 빠지게 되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예수님은요, 이런 베드로를 가만히 두지 않으시는 거예요. 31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자, 우리의 인생의 가장 큰 문제는 뭐예요? 주님을 의심하는 거예요. 주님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고 사랑하시는 주님은 변함없으신데 우리는 환경이 변하니까 상황이 어렵다고 예수님을 의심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 어떤 순간에도 환경을 바라보며 두려워하지 마세요. 우리를 사랑해서 풍랑을 가로질러 바다 위를 걸어오신 예수님께 오직 집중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의 고난을 모른 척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어려운 순간에 주님을 믿는 게 좋은 믿음이 아니에요. 이것도 물론 믿음이긴 하지만 어려운 순간이든 좋은 순간이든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님께 주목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온전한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기억하세요. 인생은 시선을 주는 곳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의 시선을 예수님께로 주목하세요. 예수님께로 흘러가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미국에서 가장 큰 교회 중에 하나인 뉴스프링 교회의 담임 목사이신 페리 노블 목사님이 쓰신 책 중에 삶의 어떤 순간에도 라는 책을 보면 여러분, 이러한 내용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보다 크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를 향해 달려오신다. 삶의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은 당신 편이다. 여러분, 막 아멘이 막 절로 나오지 않으세요? 삶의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은 당신 편이다. 하나님은 우리를 방치하거나 결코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들 중에 자녀가 달리다가 넘어져서 피가 철철 나고 막 울고 있는데 막 그러면 여러분은 어떡하세요? 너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엄마가 뛰지 말라 그랬지? 아프지? 쌤통이다. <laughs> 계속 아파라. 이렇게 하시는 분 계세요? 이렇게 말하는 부모가 있나요? 이렇게 말씀하셨다면 저한테 꼭 오세요. 좀 상담이 필요합니다. 자녀가 넘어져서 아프면 곧장 달려가서 그 고통을 조금이라도 줄여주려고 달래주잖아요. 괜찮아? 다른 데 다친 데는 없어? 빨리 병원 가자. 이렇게 말하는 게 여러분 부모의 마음이죠. 우리 주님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물 위를 가로질러 지금 누구보다 더 빨리 우리를 향해 달려오시는 것이 바로 주님의 마음입니다. 자, 그러므로 여러분 어떤 상황에 처해도 두려워하지 말고 문제보다 더 크신 예수님께 주목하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마음에 의심의 찌꺼기가 남아있다면 계속해서 주님과 함께하면서 마음의 의심을 말끔히 걷어내야만 합니다. 오늘 이 밤에 저와 여러분 모두가 주님께 집중하고 또 주목함으로써 모든 의심이 걷어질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자, 한 발 더 나아가서 고난 가운데 우리의 새로운 인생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 자, 두 번째는요, 계속 주님과 함께하라입니다. 계속 주님과 함께하라. 자, 본문은 바람을 보고 두려워 물에 빠져가는 베드로를 주님이 건져주시는 것으로 이야기가 끝나지 않습니다. 32절 말씀입니다. 배에 함께 오름에 바람이 그치는지라. 자, 보시면 예수님의 베드로 함께 배에 오를 때까지 계속 바람이 불었다라는 거예요. 정말 갈릴리 바다에서 산전수전 다 겪은 베테랑 어부인 베드로도 무서워서 정신줄을 놓았을 정도의 풍랑이 계속적으로 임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랬던 바람이 예수님과 베드로가 함께 오르자 바람이 그쳤다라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 이 장면에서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예수님은 온몸이 흠뻑 젖은 채 두려워 떨고 있던 베드로의 손을 놓지 않고 배에 오를 때까지, 31절에서 잡은 베드로의 그 손을 놓지 않으셨더라는 거예요. 32절 보시면 배에 함께 오름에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풍랑에 빠져 죽어가는 베드로를 주님이 손을 뻗어 건지시고 배까지 부축하며 올라타시는 그러한 예수님의 모습이 생각나지 않으세요?
믿음의 상상력을 좀 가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저는 이 장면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너무 은혜가 돼요. 의심한 베드로를 끝까지 놓지 않으시고 그의 손을 잡아주시는 우리의 예수님. 저는 지금 이 순간에도 베드로를 잡아주신 그 예수님의 손이 저와 여러분들을 잡아주신 줄로 믿습니다. 풍랑이 치는 바다와도 같은 이 세상에서 우리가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요, 우리 손을 잡아주시는 그 주님과 계속 함께하는 것입니다. 이것 외에는요, 우리가 고난을 이겨낼 방법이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나의 힘으로 버티는 것이 아닙니다. 때론 의심하고 두려워해도 계속해서 붙잡아 주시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안전하고 평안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제가 개척을 준비하면서 여러분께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코로나 이후에 정말 신앙생활 하기가 참 쉽지 않아졌습니다. 제가 개척을 하기 전에 1년 동안 상가를 구하면서 교회라고 하니까 상가 주기를 다 거부할 만큼 코로나 3년 동안 교회는 혐오시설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사기꾼으로 생각해요. 교회에 다니면 오히려 죄인 취급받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살 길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10절에는 데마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이 데마는요, 한때 바울의 신실한 동역자였어요. 하지만 세상을 사랑해서 교회를 떠나는 그러한 배교자가 되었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당하는 고난 때문에, 또 앞으로 있을 고난 때문에, 또 세상을 사랑해서 교회를 떠나는 배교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 어떤 세상의 박해, 고난, 유혹이 있을지라도 절대, 절대로 주님을 떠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끝까지 계속해서 여러분 주님과 함께 하세요. 주님께 함께 할 때 우리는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본문에서 우리가 한 가지 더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주님이 제자들을 찾아오셨지만 바람은 여전히 강했어요. 주님이 베드로를 구원하실 때도 거친 풍랑은 여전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인즉슨 주님과 함께해도 고난은 계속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야 될 것은 그 어떤 상황에 처할지라도 주님과 함께한다면 그곳이 가장 안전한 곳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주님 품 안에 있기를 소망해요. 주님의 손을 붙잡고 그 안에 함께 거하기를 축복합니다. 오직 주님이 우리의 피난처시요, 우리의 산성, 우리의 요새입니다. 급박한 상황이 지나고 베드로가 예수님과 함께 배에 오르자 드디어 바람이 멈췄습니다. 자, 그러자 이 모든 장면을 지켜본 제자들이 주님께 이렇게 고백을 하죠.
33절입니다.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우리는 인생을 살다 보면 하나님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나 상황에 직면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 마귀는요, 이 틈을 노려서 우리를 낙심하게 만들죠. 의심을 키워 성도들을 실족하게 만들기 위해서 마귀는 최선을 다합니다. 자, 하지만 우리가 이 고난의 순간에도 의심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도 주님이 함께하면 기적을 경험하게 되고, 오늘 본문 33절과 같이 우리 입술 가운데 믿음의 고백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혹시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에 대하여 의심하지는 않으세요? 그렇다면 환경과 사람을 보지 말고 오직 사랑의 주님만 주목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상황이 두렵습니까? 계속해서 능력의 주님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고난과 시련에 대해서 우리에게 힘이 되는 말씀이 있는데요. 고린도전서 10장 13절입니다. 제가 새번역 버전으로 좀 읽어드릴게요. 여러분은 사람이 흔히 겪는 시련밖에 다른 시련을 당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여러분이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이상으로 시련을 겪는 것을 하나님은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시련과 함께 그것을 벗어날 길도 마련해 주셔서 여러분이 그 시련을 견뎌낼 수 있게 해주십니다. 아멘. 때로는 원치 않는 시련과 고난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닥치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처럼 피할 길, 벗어날 길도 하나님은 이미 마련해 주셨습니다. 자, 이 고난 또한 하나님의 허락 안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신뢰하시길 바라요. 이것이 고난을 이기는 믿음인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왜 풍랑이 일어쳤을 때 예수님을 원망했을까요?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자, 첫 번째는 예수님 말씀에 순종했는데 나에게 임한 고난 때문이고, 자, 두 번째는 지금 이 상황이라면 예수님도 어쩔 수 없다라는 불신이 불평과 원망을 만들게 된 것입니다. 과연 예수님께도 어쩔 수 없는 일들이 있으실까요? 아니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의 고난 뒤에 하나님은요, 새로운 시작을 꿈꾸세요. 자, 사람을 살리는 교회의 담임이신 라준석 목사님은요, 친밀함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새로운 시작을 기대하십시오. 그 다음이 항상 있습니다. 다시 한번요. 하나님의 새로운 시작을 기대하십시오. 그 다음이 항상 있습니다.
저는 이 말이 너무 멋진 것 같아요. 그 다음이 항상 있습니다. 여러분, 믿지 않는 자와 믿는 자의 차이는 뭘까요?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은요, 그 다음이란 게 없어요. 끝입니다. 자, 그러나 우리에게는요, 새로운 시작이 있는 그 다음 스토리가 우리에게 예비되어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 지금 달려오시고 우리를 위해 지금 일하고 계시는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여호와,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신뢰하세요. 마음에 가득 찬 의심을 깨치고 지극히 화평한 마음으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